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노트북 칠 엔티 칠오일 엑스 시리즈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십일 세대 코어 아이 파이브 일일사공공 에이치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를 탑재하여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합니다. NVIDIA RTX 삼공오공 Ti 지피유는 최신 게임을 고화질로 즐길 수 있게 해주며 그래픽 성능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이라는 리뷰처럼 이 노트북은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도 활용 가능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으로 제품을 받아보는 순간부터 기분이 좋을 것입니다. 이 가격에 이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